자, 됐죠? 이제는 헌법 제일 조로 가서 여러분하고 일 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헌법 제일 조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항상 역사적으로 독재에 항거하거나 이럴 때 항상 제일 조는 가슴을 뜨겁게 합니다. 일 조는 조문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조문이 일 조 일 항이 됩니다. 일 조 일 항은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을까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조문을 가지고 먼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조문의 의미를 되게 새기셔야 되겠죠. 그러면 일 조 일 항에 뭐는 대한민국은 뭐가 될까요? 상인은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상인의 이름을 가져야 됩니다. 그 상인의 이름을 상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엄마 아빠로부터 태어나서 독립된 인격체로서의 자신의 이름을 갖습니다. 그것처럼 국가도 이름이 있을까요? 이름이 있습니다. 그 국가의 이름을 국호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국호는 대한민국입니다. 줄여서 한국이라고도 하죠. 그러나 완벽한 헌법에 있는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국가의 이름을 국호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죠? 어, 그 이름이 대한민국입니다. 응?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나와 있나요? 쪼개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 말은 뭐예요? 민주 쪼개보시죠. 민주라는 말은 뭐예요? 국민이 주인이. 자, 공화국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 될까요? 국민이 주인인데 국민 개개인이 주인이라는 겁니다. 그때 생각이 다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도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지? 그러나 주인인 국민의 뜻을 합해서, 그지? 전체적인 의사를 도출하고, 그지? 거기서 다수의 의견을 가진 자의 뜻에 의해서 국가가 운영되는 정치체계를 공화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공화국은 독재나 전제 등에 배치되는 개념이에요. 대한민국은 뭡니까? 국민의 뜻이 국가의 모든 정치체계를 좌우하는 뭡니까? 민주공화국입니다. 그 말은 국민이 주인이고 국민의 뜻에 의해서, 그치? 국가가 운영되고 유지되는 형태의 정치체계를 말하다. 그래서 일 조 일 항은 국호와 정치체계에 대한 조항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일 조 이 항은 뭐라고 나올까요? 자, 대한민국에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지? 중심이 있죠. 당연히 국민이겠죠. 그, 그지? 국민은 어떠한 권리를 가지고 있을까? 주인이 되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를 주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한테 있을까요? 대통령한테? 국회의원한테? 행정부에? 법률가에게? 법관에게? 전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그치?
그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자들이 권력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지? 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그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대한민국의 누구도 국민을 이길 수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게 일 조, 그죠? 어, 일 항, 이 항에 있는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 조 일 항과 이 항을 제가 일 조 일 항 국호와 정치체계라는 타픽으로, 그죠? 일 조 이 항은 주권에 대한 그지 조항으로, 그죠? 목차를 좀 잡아놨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여기서도 똑같이 조문의 의미를 통해서 논리전개를 했고요. 또 여기서도 뭐가 나옵니까? 생각해보기라는 타픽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보기로 와서 여러분하고 진짜 한번 생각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 헌법의 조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미 설명을 드렸죠. 그죠? 자, 대한민국은 대하, 국, 우리나라의 국호가 되는 겁니다. 국가의 호칭이 되는 거예요. 국가 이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공화국이라는 말은 그 국민의 의사의 합치에 의해서 국가의 정치체계가 만들어지는 그 이념 또는 이상을 뭐라고 얘기한다? 민주공화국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로 할 수도 있고 글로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음? 그게 헌법을 이해하는 길이에요. 자, 이 번 문제 가서 정리해 봅시다. 생각해 보기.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오는가? 일 조 이 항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거를 빠르게 읽고 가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국민을 저버린 정치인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고, 국민을 저버린 그치? 쿠데타는 성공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치? 국민 위에 군림하는 대통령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우리 역사는 많은 것들을 가르쳐 주고 있을 겁니다. 그게 일 조 일 항과 이 항에 대한 내용이다. 이 정도로 정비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오 초 쉬겠습니다.